과연 부산은 하락 중일까? 지금 매매 상승률 보면 이제 한국 부동산원 자료거든요. 지금 미분양 현황들 한번 보면 완판된 것들이 와, 미분양 매물들이 많은 것에 대해서 상승장이다라고 반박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을까요?
분양장을 보면 되잖아요. 분양장에서 지금 그렇게 비싸게 분양하고 있는 르엘이라든지 뭐 남천 서밋이라든지 그다음 서면 서밋도 나름 비싸다고 했었는데 84 타입이 나갔어요.
서면 서밋 84 타입 그래도 조금 남아있다던데 맞죠?
계약률도 35%가 맞는 말이에요. 33%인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르엘도 업계 내에서는 한 70% 계약됐다고 보고 있고 남천 서밋은 얼마 정도 봐야 되나요?
음. 지금 현재 처음에 70%였어요. 처음에 무순위 줍주까지 가면 한 75에서 80% 정도까지 보고 있거든요.
지금 무순위도 생각보다 경쟁률이 좀 높게 나와서 진짜 75에서 80까지는 봐야겠네요.
음. 음. 그러니까 이래 좋은 것들도 이렇게 비싼 것도 결국에 좋은 거는 간다라는 건 확실한 거예요. 지금 미분양 남은 것 중에 비교해서 또 보면은 그냥 과연 지금 이 나온 좋은 것들이랑 비교해서 가치가 어느 정도까지 있느냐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은 이게 압도적이거든.
그럼 저는 좀 여쭙고 싶은 게 르엘이나 서밋은 그래 뭐 어떻게든 아쉬운 점도 있지만 좋은 거 알겠어. 서면 서밋 좋은 거 맞아요?
여기도 이만한 입지가 없어요. 생각해 보면은 이제 앞으로 여기서 분양할 게 뭐 있죠? 요번에 서면 서밋 분양하는 그 단지랑 제일 가까운 게 부암동 쪽에 어반센트 데시앙 부암동이잖아요.
지주택. 예.
그게 8억 6천인가 그렇거든요. 최고가 기준으로. 근데 비교해서 보면은 여기는 완전 백화점 자리였어. 서면 서밋은.
너무 비싼 자리죠 사실.
거기다 하이엔드 수영장 들어가 있고 커뮤니티가 잘 돼 있고 그게 진짜 아빠단지 아니에요? 완전 슈퍼 술상권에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땅값을 비교해서 보면은 압도적으로 비싼 곳이에요. 그런데 여기도 서면 서밋 같은 경우에 10억대로 갈 수 있다. 그러면은 부암 갈래? 서면 서밋 갈래? 난 서면 서밋 갈래.
이 해운대 중동 느낌 나요. 서면 서밋 비교 잘하죠?
조금 아 그렇죠.
느낌 있잖아요.
예, 좋은데 약간 인정 못 받는 곳?
상승장 인정받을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보면 르엘도 이렇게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고 남천 서밋도 말해 뭐해 생각보다. 근데 동래 쌍용 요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살기엔 나쁘진 않지만 이게 막 집값 상승만 막 따지고 막 계산해서 보면은 조금 아쉬운 단지. 왜냐하면 세대수가 작기 때문에.
세대수.
세대수가 작으면 힘을 생각보다 못 써요.
맞죠?
그게 힘을 쓰려면은 미친 view가 나와야 돼. 마린시티 자이처럼 그런 미친 view가 나와야 돼.
그리고 이 거래량을 확실히 받쳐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못 받쳐주다 보니까 탕탕탕탕 이렇게 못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기도 미분양 좀 남아있죠 아직.
근데 이제 59 타입이 얘가 6억이었잖아요. 괜찮지 않아요?
6억으로 치면 괜찮죠. 이게 근데 또 위치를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잖아.
그렇죠. 그래도 이 아시아드 대로 라인에 이제 6억 없거든요.
위치 목적.
그렇다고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살기엔 좋아요. 실거주 겸 그거로는 괜찮은데 투자만으로 생각해서 봤을 때 접근하기는 조금 무리수가 있는 단지?
가격 상승을 보면 그렇죠. 이게 청약하면은 우리가 실거주로 볼 거냐 투자로 볼 거냐 이 어느 정도의 절충선을 찾아갈 거냐 단지별로 그 장단점이 있는데 이제 시부님께서는 실거주로는 너무 좋으나 투자로는 좀 더 매력적인 곳들이 있다 요런 의미인 것 같아요. 숨은 의미가.
솔직히 집만 따지고 보면은 모든 집이 다 좋아요. 실거주만으로만 봤을 때. 근데 우리가 실거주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제일 좋은 거는 어찌 보면은 지사동이지.
아, 너무 같다.
칠사동 같은 경우에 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지, 녹산 초등학교 있지, 그 다음에 단지 크지, 협성 1000세대 넘어가지. 그럼 나름 준신축인데 24평이 1억 5천 안에 들어가요.
너무 멀어요.
아, 그러니까 멀지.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그 사람들이 만족도 좋단 말이에요. 근데 가격 면에서 우리가 근데 집값 올라가는 걸 좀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도 투자를 생각해서는 그런 걸 사면 안 된다. 아, 너무 가면
그래서 지금 부산에 사람들이 집 사도 되나 여전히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 확실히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매주 매물 엄청나게 빠져나가고 있거든요. 우리가 현장에 있기 때문에 이걸 바로 느끼는데 그래프로만 보시는 분들은 여전히 부산 하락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느려요.
느려요.
네.
그리고 이 평균의 가격이잖아요. 지금 딱 상급지들 가격만 빵 뛰었기 때문에 이 아래 단지들이 많이 움직이지 못했기 때문에 매매 지수는 여전히 하락 그래프를 보이고 있으나 또 미분양은 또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죠.
미분양 수치로만 보면.
그렇죠. 미분양은 계속 지금 어쨌든 분양했던 것들이 안 팔리고 있는 게 안 좋은 게 그냥 계속 남아서 안 팔리다가 그게 악성 미분양이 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미분양은 앞으로도 늘 수밖에 없어요. 부산에 분양이 적은 게 아니고 엄청 많아요.
그리고 입지가 옛날만큼 엄청 금싸라기 좋은 땅이 많이 없잖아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분양가가 너무 높다 보니까 미분양 수치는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으나 이전에 이제 분양했던 단지들이 이제 좀 싸 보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전 단지들이 얼마나 빠르게 해소되는지를 한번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달보다 이제 미분양이 늘었는데 어디가 미분양 늘렸나 봤더니 서면 쌍용 싸게 분양했어요.
싸죠. 7억이면 싸지. 네.
7억이면 싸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맞은편에 방금 이야기 나왔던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이 8억 6천이잖아요.
인근에 비교할 거는 엘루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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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루체가 이제 7억대. 그렇게 하면 괜찮은 단지 아니었나요?
가격은 괜찮아. 가격은 엄청 괜찮았거든요. 이 정도면 성공하겠는데 했는데 안에 보니까 약간 좀 실망감이 있어요.
제가 이 단지는 못 가봤었거든요.
예.
근데 사실 입지적으로도 사실 좀 아쉽죠.
입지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금액이 워낙 괜찮았기 때문에 잘 될 줄 알았는데 안 된 이유는 결국엔 들어가서 봤을 때 서비스 면적이 너무 좁았다.
너무
대연 3장 맞은편에 모델하우스가 있을 거예요. 거기 갔었는데 좀 좁긴 좁아요.
동래 쌍용하고 비슷한 시기에 얘가 분양이 나왔었는데 하나는 그래도 좀 나름 선방했고 얘는 완전 좀 실패를 했던 단지인 것 같아요.
네, 비슷하게 했어요.
그러면 과연 부산은 하락 중일까? 지금 매매 상승률 보면 이제 한국부동산원 자료거든요.
네.
이제 요 매매 지수가 조금 올랐어요. 고개를 들었어요.
올라.
이거 굉장히 늦게 반영되는 지표들이잖아요.
네.
이 방향을 이렇게 틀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유의미하다고 봐요. 매매 지수로 보면 전부 파란불이에요. 파란불은 뭐다? 우리 뭐 주식에서도 보면 파랑은 하락이잖아요. 근데 이 지수가 0.5, 0.6, 0.5 이랬던 지수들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이제 0까지 왔거든요. 이 말은 하락률 자체가 이렇게 0이 있으면 요까지 0까지 올라왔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이 말은 뭐다? 부산 집값 상승하고 있다는 뜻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워낙 전세 물량이 없다 보니까 전세 지수가 매주 가격 오르고 있어요. 매주. 이거 이전 주보다 이만큼 올랐다는 뜻들이거든요.
복리입니다. 복리.
진짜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오늘 대연 서밋 전세가 6억 5천에 나간 거 실거래가 떴거든요.
그리고 레이카운티 같은 경우에도 7억에서 7억 5천 전세 나갔죠. 사직 롯데 이제 지금 전세 빵건인데 7억 5천 불러요.
그렇죠. 아,
거기다가 레이카운티 1단지 같은 경우에는 갭을 가장 줄여서 갈 수 있었던 단지 중에 하나거든요.
네.
갭 3억이면 가능했던 단지여가지고 투자자들이 꽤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6억대에서 6억 3천의 전세가 좀 정체되어 있었거든요.
음,
얘가 한 2, 3일 이제 전후로 해서 6억, 6억 1천 이런 거래가 한 3건이 이루어졌어요.
네.
그래서 레이도 이제 정체되어 있던 이 전세가 어떻게 되고 있다? 빠지고 있다.
아, 요즘 전세 보면 진짜 물량이 없어요. 갈 수가 없어. 그냥 월세가.
그래서 오늘 저희 카톡방에서도 사람들 왜 매매로 가세요? 물어보니까 전세 집주인이 전세 이제 안 놓는다고 나가래요.
음,
이런 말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전세로 가세요? 매매로 가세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들 이제 매매로 가는 분위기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이제 전세 갱신하고서 뭐 다른 단지 찾으면 내가 들어갔던 금액보다 1, 2억이 더 비싸.
맞아.
그 마음이면은 매매로 가볼 만한 용기도 한번 내볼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해운대구 같은 경우에도 매매 지수가 조금 늦게 조금 움직인 구거든요. 근데 이제 빨간불이에요.
그렇죠.
매주 상승을 하고 있고 전세가도 해운대구는 사실 좀 낮은 편이잖아요.
엄청나은 편이었죠.
근데 전세가 요새 꽤 높아요.
네, 좀 많이 오르긴 했더라고요.
많이 올라서 5억대까지도 이제 전세 나오기 때문에 해운대도 갭 투자로 사람들이 돈 좀 있으면 들어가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해운대 전세도 이 봐봐요. 0.11포인트, 0.1, 0.07 이 정도면 진짜 높은 수치거든요, 여러분. 이 0.1들이 계속 찍혔네. 해운대구 같은 경우에 지금 전세 여기도 나름 대란이다. 이 정도면.
그 매물이 없어요. 자동에도 전세가 거의 없어요.
아, 자동신도시도 그래요?
네, 전체적으로 그냥 매물이 씨가 마른 게 결국에 투자자가 없잖아요. 투자자가 들어와서 자기가 집을 사고 그걸 임대로 내놔야지 전세 물량이 나오는데 지금 그런 게 아니라 거의 다 실거주로 움직이잖아요. 내가 내 집 놓고 딴 데 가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여기서 받고 절로 가고 이렇기 때문에 지금 전세 물량 자체가 나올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올라갈 여지가 훨씬 더 높은 거죠.
수영구는 사실 이미 24년 7월부터 매매 움직였던 구거든요. 여기는 이제 아파트 단지의 모수 자체가 좀 적다 보니까 반응이 좀 빨리 왔는데 최근에 조금 가격 정체되어 있다가 다시 움직이는 거 보면 이거 다시 저는 3B가 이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3B랑 W.
테는 뭐 <laughs> 실거래가 찍어주고 있으니까 가격 자체가
테넌바오. 진짜 이 하이엔드 아파트들이 빵빵빵빵 터트리고 있는 것 같고, 전세가 0.27 거의 이거 부산에서 최고로 찍히는 정도예요.
전세가 와 미쳤네.
상황 보면.
탑급이네 탑급.
근데 이제 수영구가 그러면 해운대구 이길 수 있나요?
뭐 비슷하게 가겠죠. 항상 이길 수 있죠. 근데 해운대구가 큰 평형이 많다는 거예요. 대형 평형이 많다 보니까 전체 토탈로 치면 해운대구가 훨씬 더 치고 갈 수밖에 없어요.
시가총액은 얘가 훨씬 더 높으나,
국평 기준으로 봤을 경우에는 수영구가 치고 가요.
맞죠? 얘가 신축에 남천동 라인에 너무 딱 예쁘게 형성이 되어 있어.
네. 음.
사람들이 너무나도 가고 싶게 학군도 끼고 있고.
부의 이동.
동래구 근데 빨리 움직였거든요.
네.
근데 이 모수가 너무 넓다 보니까 얘도 전체 평균의 매매가의 지수는 확실히 좀 늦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좋은 것만 움직이고 있죠.
하나하나 움직이는 거 보면 지금 방금 보였던 해운대구처럼 이제는 빨간불 계속 들어오지 않을까 싶고, 여기도 이미 전세 대란이 이전부터 한 두세 달 전부터 좀 심했던 것 같아요. 전세가.
전세가 없죠.
네, 그래서 지금 사직롯데 전세가 빵건, 그리고 옆에 있는 아시아드 쌍용도 전세 빵건. 전세 지금 이제 나올 매물이 6억 한 8천에 내놓으려고 예상 중이다라고 들었거든요.
아, 진짜 전세가 많이 올랐네.
동래구랑 같이 견주어 볼 만한 남구예요. 빨간불은 동래구보다 남구가 더 빨리 들어왔어요.
네.
왜냐면 이제 대남 라인이 워낙 요새 인기가 많다 보니까 그랬고, 여기도 뭐 두말할 것 없이 전세가 너무나도 빡세죠.
그렇죠. 진짜 이제 빨리 투자자가 안 들어오면은 전세가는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결국에는 전세가를 제일 싸게 들어가는 거는 신규 입주하는 아파트가 있을 때만 전세가가 그나마 낮은 편이고, 그게 결국에 다 빠지고 나면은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전세가도 똑같이. 그러니까 이번에 기대해 볼 만한 거는 지금 내년 1월에 두산위브더 제니스 오션시티 입주하거든요. 거기 전세가가 조금 낮을 거고, 그 이후로 이제 또 뭐 인피니엘 입주하고, 그래도 입주하는 게 좀 있죠. 그 이후에는 2027년 4월 같은 경우에는 DIL 입주하니까 4,000세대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도 전세가를 보수적으로 좀 낮게 잡긴 해야 돼요.
레이카운티 입주할 때 전세가 2억 3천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기도 84를 4억 언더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합원 때부터 갖고 있었던 분들 입장에서는 돈이 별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싸게 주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거기 전세를 들어갈 거다, 눈에 불을 켜고 찾아보면 좋은 물건이 있어요. 앞에 선대출 끼면은 또 전세가가 확 떨어지니까.
그래도 전 전세 가라고 말 못하겠다.
전 사라고 하지 당연히.
그렇죠. <laughs> 해보면 부산의 매매 물량은 그래도 여전히 많은 편이에요, 여러분. 지금 가격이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진짜 그렇게 많이 오른 편이 아니고, 전세 매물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 기울기 한번 보세요.
물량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이게 지금 원래라면 미분양이 빠지면서 그 미분양이 다 전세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월세도 한번 볼까요? 월세도 이렇게 보면 최근에 완전 이렇게 급격하게 그래프가 빠졌더라고요.
그럼 이제 월세도 가격이 올라가네.
최근에 이제 대출 막는다 하다 보니까 확실히 좀 월세화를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월세 낼 바에 그냥 집을 사자 이런 사람들도 이제 많이 생기겠죠.
지금 미분양 현황들 한번 보면 완판된 것들이, 와, 이 편한 세상 금정 메종 카운티 완판됐대요. 놀랍지 않아요? 이게 언제 이렇게 완판이 됐지?
여기는 세대수가 별로 안 됐었어요. 금정구는 또 그들만의 그게 있긴 있어요. 살기는 너무 좋은데 이상하게 금정구가 집값이 장전 래미안을 제외하고는 집값이 잘 안 올라. 너무 살기가 좋아서 그래.
이거는 사실 자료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미분양 자료. 두 달 전 자료들이에요, 여러분. 이전하고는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더샵 금정 리버시티 아직 매물 남은 것으로 보이고, 드파인 광안도 매물 조금 남아있고요. 얘 지금 10억대 가능한 매물 뒷동 저층들 좀 남아있더라고요. 해운대 경동 리인뷰 3차 요 매물 많이 남아있잖아요.
여기는 뭐 거의 남아있을 걸로 봐요.
근데 바로 옆에 지금 1차가 이제 11억대 그렇게 찍었잖아요.
그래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무래도 3차가, 이게 3차가 아니라 원래라면 4차거든요.
아, 4차죠, 4차.
4차인데 기계식 주차장 이슈가 컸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매수하기 약간 꺼려하는 그런 게, 오히려 3차 분양하면 3차가 잘 될 거예요. 중동 두산이 바로 앞에 있는데 거기가 위치가 더 좋거든요.
그 펜스 쳐져 있더라고요.
예, 근데 지금 땅에 대한 소송 때문에 지금 분양을 못하고 있는 거죠. 원래라면 3차가 먼저 분양을 했어야 돼요. 어쨌든 여기 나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분양을 하게 될 겁니다. 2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미분양이 한 개 남아요. 한 개.
한 개, 맞죠?
예, 한 개.
그리고 서면 쌍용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사람들이 계약을 좀 했어요. 한 34세대.
많이 했네. 많이 했네.
생각보다 많이 했네. 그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올해 이제 청약 단지 3개 정도 제가 뽑아와 봤거든요.